뺑덕 야담 방문해 주셔서 무척이나 감사합니다. 그럼 오늘의 이야기 시작하겠습니다.
옛날 어느 마을에 허윤생이라는 아이가 살고 있었다. 허윤생의 부모님은 허윤생이 10살 때 지병으로 세상을 떠났고 혼자 남게 된 허윤생은 할머니 손에 자라게 되었다. 부모 없이 자라는 허윤생이 불쌍하고 안타까워 허윤생의 할머니는 어려서부터 허윤생이 잘못을 저질러도 꾸짖기보다는 허윤생의 편을 들며 무슨 일이든 해결을 해주었다. 그렇게 할머니의 그늘 아래서 금이야 옥이야 자란 허윤생은 나이가 들어 청년이 되어서도 글 공부는 뒷전이고 왈자패들과 어울리며 사고만 치고 다녔다. 이날도 역시 허윤생은 왈자패들과 어울려 코가 삐뚤어지게 술을 마시곤 오밤중이 돼서야 집으로 돌아왔다. 허윤생이 비틀대며 자기 방으로 가고 있는데 측간에서 볼일을 보고 나오던 자신을 키워준 유모의 딸인 순덕이와 마주쳤다.
순덕아, 내 방으로 시원한 물 한 사발 가지고 오거라.
네, 도련님.
잠시 후 순덕이가 물을 가지고 들어오자 허윤생은 앞뒤 생각도 없이 물을 가지고 온 순덕이와 강제로 하룻밤을 보냈다. 순덕이와 강제로 일을 치룬 허윤생이 볼 일을 끝내고 드르렁 드르렁 코를 골며 잠이 들자 순덕이는 옷을 입고 자신의 방으로 울며 달려갔다.
다음 달이면 혼례인데 도련님께 몸을 버렸으니 이제 나는 어찌해야 하는 걸까?
혼례를 한 달 앞두고 허윤생에게 겁간을 당한 순덕이는 어찌할 바를 몰라 밤새 울었다. 다음 날 날이 밝아도 순덕이가 방에서 나오지 않자 순덕이 어미가 순덕이를 불렀다.
순덕아, 해가 중천인데 방에서 안 나오고 뭐 하는 거니?
어머니, 이 일을 어찌하면 좋아요?
아이고, 무슨 일인데 방구석에서 이리 울고 있는 게야?
순덕이가 지난밤에 있었던 일을 울면서 얘기하자 순덕어멈이 화를 내며 말을 했다.
내 젖을 먹고 자란 도련님이 어찌 너한테 그런 짓을 할 수 있단 말이냐. 내가 사람 새끼가 아니라 짐승만도 못한 것을 키웠구나. 내 당장 큰 마님께 찾아가 이 일을 말할 것이니 너는 내가 오기 전까지 이 방에서 한 발짝도 나오면 안 된다.
순덕어멈은 떨리는 가슴을 부여잡고 눈물을 흘리며 허윤생의 할머니를 찾아가 순덕이가 당한 일을 말했다.
마님, 다음 달이면 삼돌이랑 혼례를 치러야 하는데 이를 어찌합니까?
아니, 순덕이가 얼굴이라도 이뻐야 우리 윤생이가 그리했다 내가 믿을 거 아니냐.
마님, 제 말엔 거짓이 없습니다. 지금 순덕이는 어찌 할 바를 몰라 방에서 울고만 있습니다.
우리 윤생이가 술에 취해 판단이 흐려졌을 때 순덕이 그것이 윤생이 앞에서 꼬리를 친 게야. 혈기왕성한 사내가 계집이 대놓고 꼬리를 흔드는데 마다할 사내가 어디 있느냐. 천한 것이 귀한 내 손주 몸에 손을 대다니 더러운 게 묻었으니 이를 어쩔꼬. 아이고 속 터져. 내 순덕이 그것을 멍석말이 해도 시원치 않을 것이야.
순덕 어멈은 큰 마님의 말을 듣고 있자니 화가 치밀어 올랐지만 자신이 모시는 주인의 말이니 아무런 대꾸도 할 수가 없었다. 그저 자신이 할 수 있는 것이라곤 고개 숙여 눈물을 흘리는 것뿐이었다.
순덕어멈, 너는 이 돈을 줄 터이니 순덕이를 삼돌이랑 멀리 보내버리거라. 그나마 네가 우리 윤생이를 키운 노고를 생각해 너그러이 선처해주는 것이니 아무도 모르게 어서 가서 순덕이 그것을 이 집에서 치워버리거라. 순덕이 그것이 내 눈에 띄는 경우 그 명을 이어가지 못하게 할 터이니.
순덕 어멈은 주인의 말에 억울하고 화도 났지만 딸 순덕이의 목숨을 부지하기 위해선 한시라도 바삐 몸을 움직여야 했다. 아무것도 모르고 잠을 자는 삼돌이에게 짐을 싸서 나오라고 하곤 삼돌이 손을 잡아 끌고 순덕이의 방으로 달려갔다.
순덕아, 너는 어서 짐을 싸거라. 이 돈을 가지고 삼돌이랑 이 마을을 떠나 아무도 모르는 곳에 자리를 잡고 살아야 한다. 오늘 너한테 있었던 일은 죽을 때까지 아무한테도 말하지 말아라. 그래야 네가 산단다.
어머니 무슨 말씀이세요? 저보고 당장 떠나라니요. 갑자기 저보고 어디로 가라고 하시는 거예요?
아무것도 묻지 말거라. 네가 당한 일은 개보다도 못한 우리 신분 때문에 일어난 일이라 생각하고 빨리 잊거라. 못난 어미라 자식 하나 지켜줄 수 없구나. 이 죄는 평생 내가 안고 갈 테니 너는 부디 먼 곳으로 가서 터를 잡고 남은 인생 행복하게 살아야 한다.
어머니를 두고 가라고 하시니 어찌 발이 떨어질 수 있겠어요.
긴 말 필요 없다. 순덕이 너를 마님이 보시면 넌 살아남지 못할 거야. 어서 가거라 어서. 삼돌이한테는 네가 마님께 잘못을 저질러 쫓겨나는 것이라 말했으니 너는 그리 알고 삼돌이랑 가능한 멀리 가야 한다.
그렇게 순덕이와 삼돌이는 아무도 모르게 그 집을 떠났고 순덕어멈은 순덕이와 삼돌이가 보이지 않을 때까지 뒷모습을 바라보며 하염없이 울기만 했다. 그 일이 있고 몇 년이 흘러 허윤생도 혼례를 치러 부인이 생겼지만 혼례를 치른 지 몇 년이 지나도 아이는 생기지 않았다. 대를 잇지 못하는 부인의 심려도 아랑곳하지 않고 허윤생의 방탕한 남봉꾼 생활은 여전히 이어졌는데 항상 허윤생 편을 들어주던 할머니가 돌아가시자 허윤생의 부인은 허윤생에게 과거 시험을 볼 것을 권했다.
서방님 언제까지 이렇게 사실 겁니까? 제가 아무리 치성을 드려도 아이가 찾아오지 않는 것이 서방님께서 사람의 도리에 어긋나게 사시는 것 때문인 듯 합니다. 이제라도 정신을 차리시어 과거 시험을 보시는 것이 어떠실런지요.
아니 무슨 말이오? 내 글이라고는 읽고 쓰는 것이 고작인데 그런 내가 과거 시험을 본들 붙을 일 없으니 부인은 그런 불필요한 말은 하지 마시오. 내 과거 시험은 볼 생각이 없지만 한양은 한 번쯤 가보고 싶더이다. 아, 말 나온 김에 내 이번 기회에 한양 구경이라도 가야겠소.
남들은 한양에 과거 시험을 보기 위해 가는 것인데 어찌 서방님께서는 그런 이유로 한양에 가시는 겁니까?
부인이 나보고 한양에 가라고 하지 않았소. 내 부인의 말을 참 잘 들어주는 지아비이니 부인은 참 좋으시겠구려. 하하.
부인의 의도와는 다르게 한양길에 오르는 허윤생을 보자니 부인은 한숨만 절로 나왔다. 얼마 후 허윤생이 하인 둘을 데리고 한양으로 떠났다. 허윤생이 한양으로 가는 중 어느 마을 주막에 들러 하인과 대낮부터 술잔을 기울이고 있었다.
저기 삼돌이 아니요?
삼돌이라니? 삼돌이가 이렇게 먼 곳까지 왔을 리가 없지. 설마 진짜 삼돌이겠소?
삼돌이라니? 수년 전 순덕이랑 도망간 삼돌이를 말하는 게냐? 어디 어디 있냐?
대감마님, 저기 어린 계집애 손을 잡고 가는 사람이 삼돌이 같은데요.
내 놈들은 지금 당장 저놈의 뒤를 밟아라. 진짜 삼돌이가 맞다면 내 가만두질 않을 것이야. 감히 나도 자식이 없는데 도망간 종놈 주제에 자식 손을 잡고 주인 앞에 나타나? 안 그래도 심심했는데 잘됐다. 잘됐어.
잠시 후 하인 한 명이 돌아와 삼돌이인 것을 확인했고 집도 알아놨다고 허윤생에게 말하자 허윤생은 그 집으로 향했다.
삼돌이 네 이놈, 네 놈이 여기 있는 것을 알고 있다. 썩 나와 내 주인에게 인사하지 못하겠느냐?
삼돌이가 여식의 손을 잡고 방에서 나와 허윤생을 보고는 넙죽 엎드렸다.
아이고, 도련님 여기는 어찌 아시고 오셨습니까?
네가 도망가면 내가 못 찾을 줄 알았느냐? 순덕이 이것은 어디로 내뺀 것이냐?
제가 도망을 치다니요. 저는 큰 마님께서 명하신 대로 순덕이와 떠나 이곳에 살고 있었구먼요. 순덕이는 지금 몸이 좋지 않아서 의원 집에 누워 있습니다요.
내 놈이 뚫린 입이라고 거짓말을 잘도 하는구나. 얘들아, 삼돌이 저놈이 다시는 입을 놀리지 못하도록 마구 패거라.
허윤생의 하인들은 삼돌이를 눕혀놓고 몽둥이와 발길질로 때리기 시작했다.
도련님 살려주십시오. 여식이 보고 있습니다요. 여식을 봐서라도 제발 살려주십시오.
그래, 말 한번 잘했다. 네 여식이면 내 종이고 네 여식의 처분 또한 나에게 있는 것이니 그러니 네 여식은 내가 데려갈 것이다.
그렇게 한참을 하인들이 삼돌이를 때렸고 삼돌이의 여식은 아비의 매질을 보며 계속 울었다.
대감마님, 이놈을 어찌할까요? 오늘 숨통을 끊어놓을까요?
됐다. 이제야 내 속이 좀 편해지는구나. 어차피 저놈도 저 상태면 앞으로 편히는 못 살 테고 순덕이 그것도 몸져 놓았다 하니 내가 병든 것들을 데려다 어디 쓰겠느냐. 한양 구경은 다음에 하고 집으로 돌아가는 길에 큰 마을에 들려 저 계집아이나 기생집에 팔아 한 잔 크게 마셔야겠다. 저 여식을 끌고 가자.
허윤생이 사라지고 잠시 후 겨우 정신이 든 삼돌이는 제대로 걷지도 못하는 걸음으로 순덕이에게 찾아가 일어난 일에 대해 말하고선 그 자리에서 숨을 거두었다. 남편 삼돌이의 죽음을 슬퍼할 시간도 없이 순덕이는 아픈 몸을 끌고 일어나 온 동네를 돌아다니며 딸을 찾아다녔지만 찾을 길이 없자 순덕이는 허윤생의 집으로 향했다. 창백해진 순덕이가 밤낮을 쉬지 않고 걷고 걸어 허윤생의 집 앞에 도착해 대문을 주먹으로 두드리며 울며 고함을 쳤다.
도련님 곡단이는 어디 있습니까? 도련님 곡단이에게 그러시면 아니 됩니다. 사람의 탈을 쓰고 어찌 그리 하실 수 있습니까? 도련님 문 좀 열어주시어요.
순덕이의 소리를 듣고 집안 하인이 문을 열어주자 순덕이가 그 하인을 밀치고 안으로 뛰어들어가며 소리쳤다.
곡단아, 어미가 왔다. 어디 있느냐, 곡단아.
여기가 어딘 줄 알고 이리 소란을 피우는 것이냐?
허윤생 부인이 순덕이의 소리를 듣고 나와 말했다.
여봐라, 못들 하는 것이냐? 어서 저것을 잡아 꿇어 앉히거라.
하인들이 순덕이를 잡고 마당에 앉히자 하인들이 너도 나도 할 거 없이 순덕이네, 순덕이가 돌아왔네 하는 것이었다.
너는 누군데 이리 소란을 피우는 것이냐?
샌네는 이댁 유모의 딸인 순덕입니다.
유모의 딸은 하인놈하고 야반도주에 살고 있다고 들었건만 내가 어찌 이리 소란스럽게 하는 것이냐?
샌네, 큰 마님의 명대로 다시는 이곳에 발을 들이지 않으려 했습니다. 하지만 도련님께서 제 딸 곡단이를 데려가셨다니 어미가 된 자로서 어찌 죽음이 무섭다고 자식을 찾지 않겠습니까? 도련님께서 곡단이에게 험한 짓이라도 했다간 하늘이 노할 것입니다. 부디 제 딸을 돌려주십시오. 제 딸을 돌려주시면 더 먼 곳으로 가 사람 눈에 띄지 않는 곳에서 살겠습니다. 제발 이렇게 빌고 또 빌겠습니다.
아니, 서방님께서는 한양으로 가셨는데 무슨 말을 하는 것이냐?
도련님께서 어찌 아셨는지 저희 집으로 찾아와 제 남편 삼돌이를 매질하여 죽게 하시고 제 딸 곱단이는 데려가셨습니다. 제 남편이 다 죽어가는 몸으로 의원 집에 누워있는 절 찾아와 말했으니 틀림없는 사실입니다. 제발 도련님을 뵙게 해주세요.
서방님께서는 출타하셔서 돌아오지 않으셨다. 그리고 네 말이 사실이라 해도 너와 삼돌이의 자식이면 우리 하인이 맞으니 서방님께서 데려가셨다 해도 문제되지는 않을 일인데 감히 도망간 네가 여길 찾아와 행패를 부려.
마님, 사실 곱단이는 도련님의 자식입니다. 삼돌이와 혼례가 정해져 있던 저를 도련님께서 술 기운에 범하시어 생긴 아이입니다.
뭐시? 순덕이 내 딸이 서방님의 여식이라고?
제가 집을 떠난 것은 그 일을 큰 마님께서 아시고 행여 소문이 날까 저와 삼돌이에게 돈을 쥐어주시면서 멀리 떠나라고 하신 겁니다. 이 사실은 제 어머니가 알고 있으니 어머니를 불러주세요.
허윤생의 부인은 더 이상 말을 할 수가 없었다. 그때 소란스러운 소리를 듣고 순덕어멈이 마당으로 나왔다가 엎드려 있는 순덕이를 보고는 말했다.
순덕아, 내가 왜 이곳에 있느냐? 절대 이곳 땅을 밟지 말라고 했거늘 어찌 온 것이야.
어머니, 저 좀 도와주세요. 제 딸을 찾아주세요.
자초지종을 들은 순덕 어멈은 순덕이 옆에 무릎 꿇고 앉아 허윤생의 부인에게 간청했다.
작은 마님, 제 여식의 말엔 거짓이 없습니다. 제가 큰 마님의 명으로 제 딸 자식과 삼돌이를 멀리 보낸 것이 사실입니다. 부모가 못나 자식을 지켜주지 못하고 버렸으니 부모로서 할 말은 없지만 이제라도 우리 순덕이를 위해 제 목숨 따윈 아깝지 않으니 벌은 제가 다 받겠습니다. 제 딸만은 도와주십시오. 다시는 도련님 여식이란 소리는 입에 담지 않고 살게 하겠습니다. 그러니 불쌍한 제 딸을 도와주십시오.
잠시만 내가 생각할 시간을 주시게. 일단 유모는 딸을 방으로 데려가 쉴 수 있게 해주게. 개똥아범은 가서 서방님을 찾아 곱단이란 아이를 데려오게나. 무슨 일이 있어도 데려와야 하네.
허윤생 부인은 방에 들어가 밤새 신세한탄을 하며 생각했다.
하늘도 무심하시지. 아무리 제 아비 복이 없어도 그렇지. 어떻게 이렇게 없을 수가 있지? 내가 그리 치성을 드려도 결실이 없었던 이유가 바로 이것 때문이었을 거야.
다음날 해가 질 무렵 개똥아범이 돌아왔다.
마님, 개똥아범 돌아왔습니다.
그래, 서방님이랑 곱단이란 아이는 찾은 건가?
대감마님은 길이 엇갈려 뵙지를 못했으나 곱단이란 아이는 윗마을 명월관에 팔려 허드렛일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 아이를 데려오려 했으나 명월관 주인이 자기가 치른 값의 2배를 주면 되판다고 하였습니다. 이를 어찌할까요?
돈은 얼마가 들어도 상관없으니 다시 가서 그 아이를 꼭 데리고 와주게.
예, 마님 다녀오겠습니다. 이번엔 그 아이를 꼭 데려오겠습니다.
허윤생 부인은 개똥아범에게 돈을 쥐어 보내놓고는 순덕이가 쉬고 있는 방으로 향했다. 방에는 아픈 몸을 이끌고 왔던 순덕이가 상태가 더 악화되어 순덕어멈의 병수발을 받으며 누워 있었다.
이복의 순덕이 어서 기력을 찾아야 하지 않겠나. 곱단이 그 아이는 찾았으니 곧 만날 수 있을 걸세.
마님, 이 은혜를 어찌 갚아야 할런지요. 곱단이만 찾으면 다시는 마님 눈에 띄는 일이 없도록 더 멀리 떠나겠습니다. 곱단이도 제 아비가 삼돌이로 알고 있으니 저희 모녀가 도련님을 다시 찾아오는 일은 없을 겁니다.
곱단이와 떠나려거든 자네 몸부터 성해야 하지 않겠나? 의원을 불러 진찰하게 할 터이니 자네는 몸이나 낫을 생각을 하게.
작은 마님, 작은 마님도 마음이 편하시진 않으실 터인데 어찌 저희 모녀에게 이리 잘해주시는 겁니까?
자네들이 무슨 잘못인가? 자네들의 주인이 그런 사람인 것도 내 지아비가 그런 사람인 것도 우리가 싫다고 돌이킬 수 있는 일이 아니니 우리 그냥 앞으로의 일만 생각하세.
순덕어멈과 순덕이는 허윤생 부인의 마음 씀씀이에 고맙기도 했지만 한편으론 미안하기도 했다. 그때 허윤생이 하인들과 돌아왔는지 바깥이 소란스러웠다.
이놈들아, 내가 왔다. 썩 가서 부인에게 내가 왔다고 말하거라. 내가 아주 통쾌한 일이 있어 부인에게 빨리 말해주어야겠으니 어서 부인에게 안방으로 건너오시라 전하거라.
서방님 다녀오셨습니까? 놀러 가신 일이 꽤 즐거우셨나 봅니다.
부인은 아무 일도 없다는 듯이 허윤생을 맞이하며 말했다.
부인, 내게 아주 통쾌한 일이 있었소. 부인도 들으시면 나를 무척이나 칭찬할 겁니다.
저도 서방님께 의논드릴 일이 있었는데 제가 먼저 말씀드려도 되겠지요?
무슨 일인데 그러시오? 내 이야기가 더 재미있을 텐데 내 이야기를 먼저 들으시는 게.
허윤생이 말이 끝나기도 전에 부인이 말을 막고는 말했다.
아닙니다. 서방님은 노시다 오신 거니 제 말을 먼저 들어주시어요.
알겠소. 부인 먼저 말해보시오. 어떤 일이길래 말을 못해 안달이신 겁니까?
어떤 씹어먹어도 모자랄 놈이 지 딸 자식도 못 알아보고 지 딸 자식을 기생집에 판 것도 모자라. 글쎄 그 돈을 계집들을 끼고 술 마시는데 다 썼다네요. 서방님, 이런 놈은 어찌 해야 할는지요?
아니, 그런 개만도 못한 놈이 도대체 누구요? 내가 그놈의 머리를 밀고 다리를 부러뜨려 다시는 두 발로 걷지도 못하게 만들어서 평생 절에 처박혀 살게 해주겠소.
서방님이 들으셔도 그 놈은 개만도 못한 놈이 맞는 거지요.
그럼요. 세상에 제 자식 팔아먹는 놈보다 더한 몹쓸 놈이 어디 있겠소?
그런 놈이 멀쩡히 밥 잘 먹고 어디서 놀았는지 얼굴에 기름칠하고 돌아다니니 세상이 망할 징조 아니겠습니까?
제가 그 아이가 불쌍하여 개똥아범에게 돈을 주고 데려오라 했으니 서방님께서 그 아이의 아비를 혼내주실 수 있겠습니까?
부인의 마음이 그리 고우니 내가 부인의 부탁대로 그 아이의 아비를 혼출해 주겠소. 어디 사는 누구요?
그때 개똥아범이 곱단이를 데리고 돌아왔는데 곱단이를 본 허윤생은 놀란 눈으로 아무 말 없이 부인과 곱단이를 번갈아 쳐다보기만 했다.
마님, 이 아이가 곱단이옵니다.
개똥아범은 수고가 많았네. 곱단이를 순덕이가 있는 곳으로 데려가 엄마를 만나게 해주게. 그리고 놀랐을 곱단이가 마음을 추스를 수 있게 도와주게.
아니 이게 어찌 된 일이요? 저 아이를 찾아온 연유가 무엇이요? 설마 부인이 말한 아이가 저 아이란 말이요? 저 아이를 판 것은 나인데.
아직도 상황 파악을 못하고 행설수설하고 있는 허윤생이었다. 이를 보고 있던 허윤생의 부인이 버럭 화를 내며 말을 했다.
예, 제가 말한 아이가 저 아이 맞습니다. 서방님께서 술기운에 순덕이를 범하여 생긴 서방님의 여식이지요. 아무리 몰랐다고는 하나 핏줄은 당기는 법인데 서방님은 저 아이를 보고 아무 감정도 안 생기셨습니까? 그리고 어찌 삼돌이를 죽게 만드셨습니까?
아니 삼돌이가 죽다니? 내가 매질을 하긴 했지만 분명 살아있었소. 그리고 내가 어찌 알았겠소? 그저 삼돌이 여식이라 여겨 이름도 묻지 않고 눈도 마주치질 않았는데, 그리고 내 자식이라니 내 그 말을 어찌 믿으란 말이오?
저도 믿고 싶지 않은 이야기라 저 아이 얼굴을 보기 전에는 확신이 들지 않았는데 저 아이 얼굴을 보니 참 많이도 서방님을 닮았네요. 씨도둑은 못한다더니 이럴 때 쓰는 말인가 봅니다. 서방님은 어찌하시겠습니까? 저 아이를 자기 자식처럼 키워준 삼돌이는 서방님의 매질에 저 세상으로 떠났고 순덕이는 아픈 몸을 이끌고 저 아이를 찾으러 이 먼 곳까지 오는 바람에 지금 병이 악화되어 일어나지도 못하는 상황이니 서방님은 이 업보를 어찌 푸시겠습니까?
나는 모르오. 나는 모르는 일이요. 정말 몰랐단 말입니다.
서방님을 자식보다 귀하게 키워준 유모의 여식을 하룻밤 여인으로 만든 것도 부족하여 이런 일까지 저질렀으니 저는 더 이상 서방님의 부인으로 살 수가 없습니다. 서방님께 하루의 말미를 드리지요. 서방님께서 이 일을 어찌 해결하실 것인지 방도를 내놓지 않으시면 제 말에 따라 주셔야겠습니다. 안 그러면 제가 이 일을 세상에 알려 저 또한 기별 부인이 되는 한이 있더라도 서방님의 집안을 무너뜨릴지도 모릅니다.
내가 어찌하면 되는 것이요? 내 부인이 시키는 대로 다 하겠소.
서방님의 여식은 제가 책임질 터이니 서방님은 곧장 암자로 들어가 서방님이 행한 모든 일을 참회하시며 사십시오. 또 압니까? 세월이 흘러 제가 늙어 지아비가 그리워지면 서방님을 찾아갈는지.
허윤생은 아무런 말 없이 고개만 끄덕이곤 자리에서 일어났다.
못난 지아비라 미안하오. 부인의 말대로 이 길로 떠날 것이니 뒷일을 부탁하겠소.
암자엔 제가 따로 시주를 할 터이니 서방님은 맨몸으로 가십시오. 행여 몇 푼 들고 가시다가 다시 세상의 유혹에 지신다면 더 큰 죄를 짓게 되실 테니 빈몸으로 가세요.
허윤생은 모든 걸 체념하고 도망치듯이 집을 나왔다.
어찌 저리 도망치듯이 가버린단 말이냐. 정말 못난 사내구나. 마지막까지도 지아비다운 모습이 없으니.
허윤생을 절로 보내버린 뒤 허윤생의 부인은 순덕이를 정성으로 보살펴 병을 낫게 하고는 순덕이와 순덕어멈의 노비 신분을 면천해 주었다.
순덕아, 너만 괜찮다면 곱단이를 나와 서방님의 아이로 입양하여 이 집안의 재산을 물려줄 생각이다. 그 전에 잘 가르쳐야겠지만 말이다.
마님.
순덕이는 하염없이 울었다. 훗날 허윤생의 부인은 곱단이를 친자식만큼 위하며 가르쳤고 곱단이는 할머니와 두 엄마를 정성으로 모시며 행복하게 살았다고 한다. 허윤생은 평생을 암자에 틀어박혀 살다 죽어서야 밖으로 나왔다고 한다. 재미있게 시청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뺑덕 야담에게 큰 힘이 됩니다. 그럼 더 재미난 이야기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